예쁜 세상을 가지러 가다 본 진안 마이산, 어마무시한 에너지가 보인다. 예쁜 사랑을 가지러 갑니다. 노래 곁들입니다. 어마무시한 에너지. 먼동이 트기 전 집을 나섰다. 난 야행성이라 새벽에 잠드는 형이지만 새벽형 인간이기도 해서 부유음이 밝아오는 광명을 달리는 그 기운 또한 좋다. 청주에서 전주를 갈 때는 진안 마이산을 볼 수 있는 길을 선택한다. 대전 진주 고속을 달리다가 장수에서 전주로 갈아탄다. 호남 고속도로보다 돌아가는 길이라 20~30분 더 소요가 되지만 마이산을 만나는 기분이 묘하게 좋다. 특히 오늘은 어제 내린 눈들이 마이산을 덮고 있어 힘이 폼나게 보인다. 나 여기 있어. 아침부터 어마무시한 에너지를 뿜어준다. 아우라까지 찬란하게 보인다. 코로나로 위축된 의식들이 곧게 펴지는 아침이다. 새해 새일들의 조짐이 뽀샤시하게 다가온다. 엊그제 저녁 청주에서 사귄 도사 같은 친구가 모처럼 놀러왔다. 내가 도사라고 부르는 친구다. 태권도는 국가대표를 3명이나 배출하고 합기도 각종 무술로도 경지에 도달해 있는 친구다. 또 기치료도 뛰어나고 운명이나 명리학도 뛰어난 진짜 도사인 친구다.
그 친구가 새해에 놀러와서 마음이 뽀샤시해지는 덕담을 듬뿍 퍼주고 갔다. 평생 먹거리가 떨어지지 않아서 사막에 떨어져도 살아남을 사주란다. 내 사주가. 나도 그건 인정한다. 먹거리는 늘 거하게 생기기 때문이다. 또 나를 보면 봄 아지랑이 같은 아우라가 항상 보인단다. 그게 너무나 좋은 거란다. 그 두 개의 덕담을 가슴에 퍼준다. 올해는 뭔가 이루어질 모양이다. 그래서 그런지 마이산도 오늘은 유독 우람하게 보인다. 올 초 조짐도 어마무시하게 좋다. 그래서 상황이 좋다. 아침 일찍이 전주를 들리고 광양을 들렸다 오는 거라서 일찍 출발해서 새벽에 출발해서 이렇게 만나서 좋은 사진들을 찍었습니다. 기분도 좋았어요. 아주. 저는 항상 그렇게 돌아갑니다. 늘 응원을 주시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